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한잘알, 한자를 잘 알려주는 영감탱이 김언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주 즐겁게도 이 상하이 푸단다시에 계시는 유민정 박사님이 또 와주셨어요. 저는 행복합니다. 유 박사님이 지금 이 상하이에 못 가는 것이 이 코로나 때문이죠.
와, 네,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은 이 반면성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유 박사는 못 가서 괴롭지만 나는 유 박사를 자주 봐서 좋은 거예요. 세상 일이 모든 게 다 나쁜 건 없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근데 유 박사, 존 볼턴이라는 사람 알죠?
아, 그 요즘에 TV에 많이 나오는 그 백악관 국가안전보좌관이요?
응. 그렇죠. 예, 코수염, 코수염.
네, 히틀러처럼.
<laughs> 히틀러처럼, 히틀러처럼.
예, 예.
히틀러처럼. 그런데 이 친구 우리 그 대통령 각하를 뭐라고 이거 얘기했죠?
뭐 영어로 뭐, 어, 하던데 막, <laughs> schizophrenia라고 했어요.
예. 뭐라고? 뭐라고? 아, schizophrenia. 아니, 고약한 놈이, 응? 그게 결국은 이 말이 그렇지. 그게 MAD, MAD, MAN, MAD, MAD, MAN, Madman.
아, 미, 치, 이, 니은, 네. 네.
그거를 순화시킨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조현병이라고.
조현병.
네.
그럼 도대체 이게 우리나라 청와대에서는 존 볼턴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그 사람이 조현병자다 그랬어요. 그렇죠?
네.
응? 그러면 세 가지 가능성이 있지. 첫째, 다 정상인데, 응? 다 정상이면서 말폭탄을 서로 던지고 있다. 첫 번째.
음,
두 번째는 뭐냐? 하나는 병자고 하나는 정상이라는 거고.
음,
세 번째는 둘 다 병자다.
음.
이 세 가지가 분명히 그 중에 하나겠죠. 그렇죠? 이건 뭐가 해결할까요?
네. 역, 아,
타임. 시간이 해결하는 거예요.
역사가.
타임즈가 해결하는 게 아니고 시간이 해결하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시간, 역사라는 것이 무서운 거예요.
네.
그런데 이 schizophrenic을 미국 사람들은 이게 madman을, mad라는 것을 이 순화시킨 말 같은데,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뭐라 그럽니까? 조현병,
현, 병.
조현병. 우리는 옛날에 정신병자라 그랬잖아요.
네.
정신병자란 말이 아주 듣기 싫다 그래서 조현병이라고 누군가가 아주 잘 바꾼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게, 이게 원래 이 한자 문학에서는 이걸 뭐라 그랬습니까?
미칠광.
광인, 노신의 광인일기.
음,
이? 맞아요. 이거 또 한 가지는 뭐냐? 자, 이거 뭡니까?
疯子, 풍자, 미친놈.
병자.
疯子, 狂人, 이 다 똑같은 말이에요. 미친놈이란 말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그죠? 그런데 중국에서도 이 두 말을 쓰기가 곤란해요. 왜 그러냐면 이 광인이라는 말은 말이죠. 음? 공자님 때부터 이 광자에다가 어떤 의미를 불어 넣었냐면, 광인이라는 건 이상은 높은데 현실적으로 그 이상을 실현시킬 만한 실력이 아주 없는 사람.
네.
이런 젊은이들을 광이라 그랬어요.
네.
그리고 좋은 뜻이 들어있기 때문에 뒤에 나쁜 뜻으로 미친놈이라는 뜻을 쓰였지만 이건 곤란하다 해가지고 중국에서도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정신분열증.
음.
자, 그럼 내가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요 정자, 정미할 때 푸른 쌀이잖아요. 그죠?
네.
요 이 신, 이 마음속, 몸속에 들은 얼, 넉, 여기 가운데서도 아주 이 핵심 되는 걸 이거 정신이라고 그래요.
정신실. 네.
그죠? 정신 분, 나눌 분자에다가 열자, 나눌 열자, 옷을 찢는다는 거잖아요. 오드자 있어가지고.
네.
이 정신분열증이라고 그랬어요. 중국에서는. 요즘 그래요. 精神分裂症 해보세요.
精神分裂症。
아, 발음 좋네. 역시 상해에서 이 혀가 잘 돌아가요. 精神分裂症. 그리고 일본에서는 또 뭐라 했냐면 또 재밌어요. 자, 일본에서는 종합, 실조, 종합실조증이라 그래요. 日本語で何と言いますか? 일본어로 뭐라고 읽습니까?
我不知道，我不知道，
我也不知道啊，我也不知道。我们大家都不知道，我둘 다 몰라.
我不是日本 人。
일본 잘하는 사람들이 물어보면 되는 거고. 하여튼 우리말로 종합실조증이라고 일본에서도 만들었어요. 음? 재밌죠? 그러면 대만에서는 또 뭐라 그러냐?
아, 대만은 또 다르게 불러요?
대만은 또 달라요. 응? 이게 대만은 뭐냐면 이렇게 불러요. 사각, 응? 사각실조증. 사각실조증.
조증,
이게 뭐냐면 여러분, 각이라는 게 미각, 촉각, 또 뭐가 있죠?
느끼다,
각이라는 거 보면 청각, 후각.
청각,
그런데 이 사각, 사유, 사고, 사고하는 감각이 실조, 이 조화를 잃어버리는 증세.
생각, 잃어버린.
이것도 잘 지었죠?
네.
예, 여기 대만에서 요래 부르고, 요거는
중국어.
중국에서는 아예 정신분열증이라고 하고, 일본 다 달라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주장했는지, 의사가 했는지 조현병이라고 했어요.
병.
응? 그런데 한 가지 좀 다른 거는 뭐냐면, 여기 전부 이 증세, 증세, 증세 그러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아예 병을 하고 박아버렸어.
요건 좀 실수야.
무슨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
왜 생각을 못한 거지? 이거 증세라는 것보다는 병은 좀 더 깊은 거예요.
음. 네.
이 병이 이거 완전히 병자고 이거는 증세가 좀 있다.
네.
이건 약간 가벼운데 이건 무겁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조현증 하는 게 훨씬 나았을 거예요.
음.
그렇죠? 병이라는 건 이미 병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정신질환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예. 그렇지. 하여튼 그런 이제 뭘 얘기해야 되냐면 지금 얘기하는 게 조현이라는 게 뭐냐?
음.
음? 이 조자라는 이렇게 여러분들 곡조할 때 조자 있잖아요. 그죠?
네.
이 조라는 게 뜻이 뭐냐면 화와 똑같은 말이에요. 조와 화가, 화가 조고 조가 화예요. 응? 그래가지고 이제 이 화라는 건 뭐냐면 이 오음이 5개의 공상각치유가 잘 어울려가지고 듣기 좋은 상태를 화라 그러잖아요. 여러 개의 악기들이 화음을 일으키고 화성을 하고 소리나 음이 화가 되면 아주 듣기 좋은 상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거 조자를 쓰고 현자는 뭐냐면 요게 뭐냐면 활공자 있죠.
네.
활이 이래 있으면 바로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요게 바로 요게 현이에요.
줄이 있어요. 현.
요게 현이에요. 응? 그런데 요거를 뒤에는 여러분 저 이 악기죠, 악기. 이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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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렇게 요게 가야금처럼 줄, 그죠?
가야금처럼 생긴 거예요?
요것도 현이라고, 요것도 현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또 실로 되기 때문에 요 현자를 쓰기도 해요. 요거. 음? 실사를 붙인 거. 똑같은 의미예요. 그죠? 요게, 요 글자에는 뭐 원래는 활줄이었는데 뒤에는 악기줄도 의미하게 된 거예요.
음.
그럼 조현병 할 때는 뭐냐면 악기줄의 의미로 쓰는 거예요. 악기줄의 의미로. 그래, 악기줄이 흐트러진 거예요.
네.
다시 조율, 피아노도 조율하고 하잖아요.
음.
바이올린 하는 사람들이 미리 조율을 하고 난 다음에 딱 맞춰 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약간 풀어져 느슨하거나 너무 조여졌을 때 딱 이 화에 갈 정도, 이렇게 화로 가게 만든 그게 필요한 증세.
음. 뭔가 조절이 필요한 사람이네요.
조절이 필요한 사람.
조율이 필요하고.
높아갔을 때 약을 약간 내리고 모자랄 때는 이제 올려주고, 요게 딱 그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증세를, 정상이 아닌 증세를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 증을 조현증이라, 조현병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어. 음. 네.
알겠죠? 한잘알. 그래, 짓긴 참 잘 지었는데 그게 좀 그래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붙여 얘기하면, 우리나라 내가 우리나라 이 국사 실력을 내 테스트 할 거예요. 1894년에 우리나라에 고종 그때 몇십 년 때인데 31년 그럴 때 어떤 일이 있었죠? 어떤 일, 그때 일이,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죠?
갑신,
갑신정변이 아니고 갑오경장. 박수. 갑오경장. 갑오경장이 바로, 갑오경장이 뭐냐면 이 1867년에 일본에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메이지 명치유신이 있었잖아요. 명치유신이 바꿔 말해서면 전반 동양의 그 과거의 모든 걸 버려버리고 이 중국 체제를 벗어나서 서구화, 이 서구화.
서양.
그러니까 탈아 입고 탈 벗어날 탈, 탈, 아시아, 이 중국이잖아요, 그죠?
아시아. 네.
입은 들어간다.
입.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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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파, 그죠?
구, 구라파고.
구라파, 탈아 입고 이게 바로 이 메이지 유신의 그 캐치프레이즈잖아요, 그죠?
네. 메이지 유신.
그리고 우리는 한 30, 27년 뒤인데, 이게 따져 27년 뒤인데 우리도 이렇게 하자, 탈아 입고 하자, 중국을 버리고 그 일본에서 뒤에 조정해서 한 것이 결국은 그 갑오경장이잖아요, 그죠? 근데 경장이라는 게 뭐냐? 경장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 고칠 경에다가 이 장자는 뭐냐면, 자, 이 활공자 있죠?
고칠경. 네.
활을 매기는 거예요. 화살에다가 이 화살 줄에다가 활을 매기는 걸 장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장은 결국 어떤 상태냐면 이 상태를 장이라 그래요.
팽팽. 줄이 팽팽하게 당겨 있을 때네요.
팽팽한 거. 그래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렇게 이 긴장.
긴장감.
여기 바로 긴장 상태예요. 여기 일촉즉발의 긴장.
네.
여기 손을 놔버리면 평, 슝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개현이에요. 준말이에요. 개현이란 말이에요. 개현, 응? 아, 이거 내가 잘못했네. 예. 개, 개, 고칠 개. 그 다음에 현. 여기 뭡니까? 여기 바로 활, 요 줄이잖아요.
활시.
요 줄.
네.
요 줄이잖아요. 요거. 개현. 이게 낡아가지고, 이게 탄력성도 없고 늘어졌거나 이럴 때는 요거를 빼고 새로운 걸 넣어가지고 현을 새로 넣어가지고 다시 고쳐가 다시 장.
팽팽하게 만든다.
팽팽하게 화살을 항상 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드는 거. 이게 바로 개현경장이라 해요. 그리고 갑오경장도 바로 이 갑오년의 개현경장을 줄여가지고 갑오경장. 그죠? 그때 이 오랫동안 내려오던 이 신분제를 싹 없애버렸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 양반 상놈 없는 평등한 사회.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어떤 전봉준 선생의 동학농민혁명이 있잖아요.
네.
그 영향이 커요. 그 결과로 이런 이 계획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전 녹두장군 전봉준 선생은 정말 역사에 남는 위대한 인물이잖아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오늘 했는 거는 어떤 인간 때문에 어떤 인간 때문에 이런 재밌는 얘기 나왔지?
존 볼턴.
존 볼튼, 존 볼튼. 응? 그 책이 또 우리나라에도 번역되어 나올까요?
나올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싫어하는 사람, 우리 정부에서는 우리 문 대통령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싫어할 것 같은데, 우리 대통령을 어떻게 조현병자라고 그렇게 해놨어요.
아이고.
좀 그렇죠?
네.
좀 말을 좀 골라서 쓰지. 응? 좀 이해하기 힘든 사람이라든지. 좋게 말해서 남의 말은 좋게 하라고, 나로서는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높은 경지에 있는 사람 같아, 이런 말로 표현하면 어떨까요?
아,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리고 이 양반이 영어로 뭐라 그랬지?
Schizophrenia라고 했어요. 너무 전문 용어로 남의 나라 대통령을 비판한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다 빼버리고 아까 뭐 얘기해 중국은 정신분열증, 일본은 통합실조증, 대만은 사각실조증 뭐 떠드는데 다 때려치우고 미친 사람,
실조. 네. 광자?
심하게 말하면 미친놈, 이렇게 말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네.
우리 한글이 제일 느낌이 제일 잘 들어오죠, 그렇죠?
네, 요즘에 선생님 욕을 하면은 또 안 되는 세대라서.
안 되지, 큰일 나지. 그 우리끼리 아무도 안 들으면 우리끼리 하는 소리지만, 미친놈이라든지 미친 사람 가는 게 제일 우리 머리에 제일 잘 들어오는데 그런 말을 쓰면 안 돼.
네. 음, 네.
응? 그런 말은 이미 우리나라에서 뭐라고 됐어요?
조, 금기요?
금기어, 금기어가 됐어요. 응? 미친놈이란 말은. 금기어. 이거 어쩔래 잘못 썼네. 이렇게 금기어. 그렇죠?
네.
금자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개만. 이 숲 속에, 그렇죠? 이게 뭐냐면 귀신을 모시는 제단이에요.
보이는 게.
이게 귀신을 모시는 돌로 된 제단 위에 이게 희생물 얹어 놓았어요. 희생물.
네.
이 희생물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 대에 소를 많이 얹어요. 소, 응? 양, 돼지, 응? 그죠? 돼지, 응? 소, 양, 돼지, 돼지, 돼지 시자, 그죠?
소, 양, 돼지.
돼지 시. 이거 이 피에 피. 이게 뭐냐? 이게 귀신을 뜻하는 거예요.
음.
저 숲속에 귀신이 있으니까 거기에 접근하지 마라. 거기 가면 귀신이 괴롭혀서 죽거나 불행한 일이 생긴다.
아,
거기 가면 금역, 금지, 금단, 금, 금이 거기 생긴 거예요.
음. 어,
자금성, 금. 가면 안 된다. 가면 죽는다 이거예요. 그리고 금기어가 돼버렸어.
네.
알겠죠?
네. 좋은 말, 예쁜 말 많이 쓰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칭찬도 많이 하고.
아, 우리 저 유 박사의 목소리처럼 아주 맑고 깨끗하고 듣기 좋은 아름다운 목소리로 했으면 좋겠다.
네.
내같이 이런 목소리는 안 되겠다.
선생님 목소리 너무 좋으세요.
아, 이거 뭘 또 해? 에이, 왜 이러셔? <laughs> 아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유박사 잠깐만 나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저 부끄러워서.
아, 예, 예, 잠깐, 잠깐. 그래도 목소리 출연이 아니잖아요. 우리 유박사 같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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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자, 우리 유박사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짠짠.
再见.
다음에 봬요.
그 다음에 또 봐요. 자주 오세요.
짠짠. 네, 바이바이.
예, <laughs> 바이바이.